안녕하세요. 저희 내일 어, 숯숯이라는 캠핑장을 가는데 거기 물놀이 시설이 있어서 애기가 물놀이도 하고 고기도 먹고, 그리고 저희 신랑 회사 직원분들하고 같이 가는 거라서 그 애기들하고도 좀 놀으라고 이제 수영복, 씻을 거, 수건, 이거는 씻길 거, 그리고 저도 물놀이를 하면 좀 씻어야 되니까 저도 여행 키트 챙겨볼 건데, 가방 싸는 게 뭐 별다를 게 있나 싶은데 그래도 같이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요거는 저희 애기 친구한테 빌렸어요. 이렇게 작은 가방이 없어가지고 뭐 자고 오는 것도 아니고 당일치기로 여행 갔다 오는 건데, 그렇다고 좀 큰 캐리어를 가지고 가긴 좀 부담이 되고, 작은 걸 찾아보니 없고 쿠팡으로 주문을 하려고 했더니 내일 새벽 배송이 안 되고 저희가 지방이라 한 여덟 시? 오후 여덟 시쯤 도착이 돼요. 그러면 식기나 많아여가지고 지금 일단 빌린 상태거든요. 근데 이거랑 무슨 민트색을 보여주셨는데 언니가, 저희 애기가 분홍을 또 좋아해서 이렇게 분홍으로 골라왔습니다. 일단 수영복. 수영복. 이거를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입혀봤어요. 그래서 과연 어떨지 궁금해요. 이렇게 수영 모자랑 너무 귀엽죠? 이렇게 수영 치마, 이렇게 쓰리피스? 투피스? 모자는 빼야 되나? 어, 모자 빼면 투피스. 투피스의 수영복입니다. 그래서 가지고 갈 거고, 분홍색 아쿠아슈즈 있으니까 그거랑 신으면 어울릴 것 같아서 수영 어쨌든. 그리고 수건. 수건은 부피를 좀 차지하니까 돌돌돌돌 말아서 넣을게요. 그리고 요건 애기 씻길 거랑 보습! 여기 밀리맘에 보시면 트래블 키트라고 이렇게 로션이랑 워시 이렇게 들어있는 게 있거든요. 요 워시랑 로션이 저희가 지금 계속 쓰고 있는 건데, 워시는 지금 화장실에 있고 가까이 있는데 로션인데 로션도 방에 있네요. <laughs> 펌핑해서 쓸 수 있고, 이게 미리수가 근데 좀 커요. 이 미리수가 지금 십오 밀리리터 되거든요. 여행용 치고는 솔직히 혜자예요. 보통 왜 샘플 요만한 거 줘가지고 한 번, 두 번 쓰면 끝나잖아요. 근데 얘는 아니에요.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얘는요, 이렇게 다 쓰고 나면 돌려서 여기, 여기 보이시죠? 어, 이거 워시였네? 내가 뚜껑을 잘못 닫았네? 이게 지금 본품 로션이에요. 로션이랑 트래블 키트 로션. 그리고 이게 워시! 워시랑 트래블 키트 워시. 자, 이 트래블 키트를 다 쓰고 나면요, 우리가 이제 돌려서 여기 이 구멍에 젓가락을 꾹 찔러 넣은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본품을 여기다가 꾹 꾹 꾹 꾹 짜서 담아주기만 하면 돼요. 뚜껑을 닫아서 이 파우치에 넣어서 묶고 넣어주면 끝! 다음! 간단하죠? 엄마 거! 이거는 제 거 트래블 키트인데 이거는 트로이아르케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. 근데 여기서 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어? 트로이아르케? 나 본 거 같은데? 네, 맞아요. 이 밀리맘. 밀리맘에서 by 트로이아르케라고 적혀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원래 스파 브랜드예요, 트로이아르케가. 그래서 트로이아르케가 엄마 제품, 이제 뭐 성인 제품에 좀 나오다가 이제 신생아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해서 스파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이 밀리맘이에요. 이름도 되게 고급지지 않나요? 그래서 저는 요거를 여행을 갈 땐 그냥 이렇게 들고 갈 때도 있고, 솔직히 좀 아이고 빠졌네, 좀 번거롭다 그러면 그냥 요거 따로따로 해서 파우치에 챙겨가기도 하는데, 그렇게 해서 해보니까 사실 그냥 이렇게 들고 갔다 이렇게 들고 오는 게 제일 편한 방법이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이대로 챙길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챙기고, 자, 그 다음에 사실 제가 오늘 이거를 찍으려고 가지고 왔는데 제가 너무 밀리맘을 애정을 해서 이거를 소개가 늦었네요. 이거는 닥터피엘이라는 곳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이것도 트래블 키트예요. 근데 이제 이거는 뭐냐? 스킨케어 제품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뭐 이거는 바디 샤워 필터거든요. 샤워를 할 때 이제 우리 애기들 같은 경우는 물갈이라는 게 조금씩은 있어요. 없을 수도 있겠다 참. 뭐 피부가 건강한 애기들? 근데 저희 애기는 아니에요. 저희 애기는 아무 물이나 뭐 워터파크 들어갔다 오면 엉덩이며 발이며 등이며 배며 옆구리 겨드랑이까지 빨간 좁쌀이 다다다다다닥 올라와요. 그게 왜 그런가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니까 물의 영향이 크대요. 그래서 이제 걱정하던 찰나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요거를 샤워기 줄하고 샤워기 헤드에 연결을 해서 이 여기 안에 있는 필터가 물을 걸러줘요. 그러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나온 여행용 샤워기 필터예요.
되게 조그맣죠? 자리도 그렇게 많이 안 차지해요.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다니면 되고. 인어공주 노래 틀어줘? 타이타닉 오에스티.
타이타닉 오에스티! 너는 아, 너는 학습?
아,
아니,
너 뭐라고?
아니야.
학습 뭐라고 했어? 네.
와, 봉수다!
어, 버스네. 다행이다, 신은 막내, 그치? 저게 뭐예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그러게. 응.
멍멍이 있어요.
뭐, 존재한다. 멍멍이 있대.
똥 달고 왔네? 경찰이네, 경찰? 야, 할 거야? 아빠 해줄게. 어, 그래, 네가 해봐. 어, 좋다. 좋은 자세.
우와, 잘하네.
가방 내가 줄게.
고마워.
무겁네.
어, 준 게 좀 많아. 더 늘, 늘려? 기차 타고 싶어? 근데 차진아 지금 기차를 못 타.
오, 기차. 타고 싶은데 타.
어?
오! 야, 혜리야, 기차 탄대.
우와! 차진아 뚜껑 닫아줘, 천천히. 어. 우와, 우와, 우와. 엄마도 빨리 와? 우리 진우 동생이랑 같이 타볼까? 엄마가 앉아?
와, 이 뒤가 흔들려.
<laughs> 어쩜 좋아. <laughs> 아니, <laughs> 어, 안녕, 아빠.
아빠만 타고 있네.
밥이요? 밥 여기 있네. 고기 줄까?
이거 먹어.
먹어?
진우 밥 먹나? 여기 덜어놓은 거 있는데.
어? 오, 고기? 오.
어구, 껍질이. 아, 차진아, 아빠 보여줘, 아빠. 아빠. 차진아, 뒤에.
형아, 미끄럼틀 타러 가자, 미끄럼틀.
아니야.
아니야?
오빠 그냥 물에 푹 담그면 안 들어가?
진우야, 미끄럼틀 타러 갈래, 미끄럼틀 저기?
아, 안 들어가요.
아.
그래. 애들한테 미끄럼틀이 인기가 없네. 형아, 미끄럼틀 타러 갈래?
아이, 재밌어.
다들 이거 하나씩.
엄마는 못 들어가. 어, 진우 왔다, 진우. 어, 혜성이도 왔다.
우와, 고래다. 이야, 고래다.
어제 본맥주를 오픈해. 그래가지고 이제 오픈할 때 그 주방 다 봐드리러 갔거든.
형, 분맥주 알아?
응. 중학교 앞에 그 호랑이 뭐 이거 이거 있잖아, 맞지, 맞지?
아, 맞아.
맞아.
그 유튜버들 엄청 많이 나온 것 같아.
요즘 유튜버 다 빼고 있어. 너무 젊은 이미지여가지고.
요즘에 많이 생기는 맥주집이 원래 금별맥주?
그냥 이제 편하게 마시라고 그냥 비어아트 있고
금별맥주?
분별맥주?
되게 그냥 꾸며놓은 듯한 이렇게 왔는데.
처음 들어본다.